세상에 아직도 계몽하지 못한 미개한 자가 있다니. 참으로 미개하다. 계몽하지 못했다니 정말로 미개하군요. 내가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러시아 휴전기간이에요. 가능해요, WC. 인력 나 이제 갑자기 많아졌네? 인력 조금 이제 많이 떨어졌길래 좀 사리니까 또 올라오네. 인력 금방 올라오네. 인력이 아까 좀 많이 떨어지길래 좀 사렸거든요? 그랬더니 또 금방 올라와, 인력이. 사릴 필요 없겠어, 이제. 원태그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열심히 해보죠, 일단. 아니면 남자니 쇼타라 하죠. 아니, 내 쇼타라 한다는 거는 내가 쇼타란 소리고, 그 말은. 로리코는 로리를 좋아하는 거고, 이 쇼타는 내가 쇼타는 미쳤어요? <laughs> 언제는 나 아재라 그러더니만 갑자기 왜 쇼타로 전향하셨습니까? 아재라고 할 때는 언제고? 장군 어디 갔어 이거? 얘 왜 이렇게 사기가 없니? 입이 어찌 생긴 건 상관없어요. 그냥 써버리네. 와, 씨, 말이 안 나온다. 세상에. 자, 황제는 오케이. 아이, 뭐야, 버텨? 짜쓱 버티기네. 오케이. 하나 줄게. 하나 남겨줄게. 다음 이놈. 잠깐, 이거 휴전하면 더 이상 지도 사는 거 못 살 것 같은데?
어디 살 데가 멕시코 쪽 지도를 일단 사놓을까? 그러자. 남을 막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지, 남을 범죄자로 만들지 마요. 왜 마음대로 남을 범죄자로 막 만듭니까? 얘는 다음번에 마무리 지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끝내지 뭐. 됐습니다. 자, 이제 우리 아들들한테 먹여봅시다. 자, 우리 첫째 아들 그동안 땅 못 받아가지고 많이 슬펐을 테니까 내가 너무 둘째랑 셋째만 키워줬습니다. 우리 첫째 아들한테 너무 관심을 못 줘가지고 주도록 하죠. 아무런 논리 따윈 없다. <laughs> 논리 따윈 없어. 그저 결과만 있을 뿐. 아이, 저 셋째 아들한테 줘버렸네. 논리 따위는 없다. 결과만 있을 뿐. 무섭다. 과학장 117. 나머지 지역에 코어 받고 여기까지. <laughs> 군필 좋다. 자, 이제 트렘센 합병 들어가고요. 합병을 이거를 찍고 나서 할까? 그게 더 싸긴 한데 오스만이 사기인 이유를 가르쳐주세요. 세요. 끝난 것 같은데? 강합니다. 네. 끝나지 않았나? 다 말한 거 아닌가? 오스만이 사기인 이유 강해서. 엥, 다 말한 거 아닙니까? 이거 완전. 아들을 못 낳네. 하긴 나이가 서로 몇인데. 오스만 뭐 그냥 장난이고, 제대로 말하면은 병종이 초반 병종 깡패 콘스탄티노플 사기에 아나톨리아 지역이 워낙 돈이 잘, 아나톨리아랑 발칸 지역 돈이 잘 나오죠. 그리고 근처에 이제 맞설 라이벌이 거의 없고.
혁명은 스칸디나비아가 터뜨렸습니다. 혁명의 대가로 쭈구리가 돼있지만. 뭐야 얘는 이건 또 언제 속국화했니? 얘 합병은 제때 될까? 잠깐, 트렘센 합병 들어가라 그랬는데 어디 갔어? 아, 내가 그럼 고민하고 있었지? 1600. 4분의 1을 빼면은 한 400가량 빠지죠? 얘는 2500. 얘 근데 코어가 안 박힌 상태니까 코어가 박히면 더 늘지. 아들내미들은 그냥 먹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합병하자. 영향이념 찍는 건 힘들 것 같다. 위성국은 안 먹어도 WC는 인정이에요. 안 먹어도. 이제 위성국까지 다 먹은 WC는 원태그고 그거는. 근데 뭐 먹으라면은 나중에 종속국 파기하고 먹어야죠. 종속국 파기해서 때려가면서 먹어야죠. 굳이 먹으라면은. 그래도 여기는 프랑스가 잘 정리를 해놔가지고 좀 편하겠다. 좀 프랑스가 원주민들을 잘 정리해놔서. 아, 이제 브르타뉴 갈까? 아, 근데 프랑스 들어오나? 들어올 것 같은데? 이쪽으로 갈 해군도 없어 지금. 아이 정말 수도가 저 이상한 데 있어가지고 저거는 진짜. 아, 저 아저씨는 정말 수도가 이상한 데 있어가지고 이거 수에즈 운하 뚫고 싶은데. 수에즈 운하, 잠깐만, 수에즈 운하 못 뚫나? 아, 수에즈래. 그 파나마 운하. 아, 돈이 어마어마하게 필요하네. 오빠님 북한 김씨죠? 나 김씨 아닌데 나? 나 김씨 아닌데? 응? 북한 김씨는 둘째치고 김씨도 아닌데 나는? 코어 다 못 박았네 아직. 너가 아직 먹어야 할 땅이 많단다. 어서 힘내. 얘는 이제 날 무서워하겠죠? 분노하고 있어 나한테? <laughs> 세상에 나에게 분노한다니. 다소롭군. 내 해군 어딨지? 해군을 불러와라. 여기 있구만. 거기 있는 애들 데려가서 잡아라. 이걸로 장군만 넣어주면 잡을 수 있겠다.
네, 무난히 가능해요. WC는. 원태그도 근데 가능할 것도 같은데 뭐 해봐야 될 것 같고, 원태그는 남은 시간이 한 40년 정도는 그래도 나올 것 같아서 40년 정도라면 여유가 있지. 이게 시청자분들 중에서는 물론 나보다 더 잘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이제 이 후반부까지 플레이를 안 해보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현자 타임이 심하다 보니까 저도 사실 방송 아니면 길게 플레이 안 하거든요. 이 극후반까지 플레이를 해보신 분들이 1700년대 후반부 이때까지 플레이해보신 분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 막 WC를 이제 그 실패를 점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뺏어가는 것 봐. 얘들이 사람이냐? 이 1700년대 이 타이밍에 제국주의에다가 그 행정효율 받고 그 확장하는 게 어마어마한데, 그거를 이제 뭐 그때까지 플레이 안 해보셨다 보니까 한 1700년대 초반까지 유럽을 제대로 진입 못하니까 막 실패가 아니냐 뭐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이때까지 플레이하긴 힘들지. 현자 타임이 워낙 심하네. 그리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냐? 아, 짜증나는데 이거. 안 줘. 안 준다. 못 준다. 짜증나서 안 준다. 20만은 심하잖아. 200만 명을 지금 씨 훔쳐가려고. 그렇죠. 1700년대 넘어가는 것도 힘들지. 나도 방송 아니면 이렇게까지 안 하지. 이거 러시아 분인 것 같은데. Hello. I don't know Russian language. 안 준다 이놈아. 와, 렉 걸리는 것 봐. 잠깐만. 어우, 렉 봐. 이게 솔직히 한 10만 대면은 줄라 그랬는데 21만은 심하잖아 인간적으로. 세상에. <laughs> 아, 레이 걸려가지고 잘 안되는데 이거 취소가? 어나 세상에.
잠깐만, 너무 심한데 렉이? 시작해. 그래, 정신 차리고 살짝 시간 넘겨보고. 그렇지. 자, 다시 가자. 그렇지. 정신 차렸어. 됐고요. 다음 전쟁은 누굴 갈까? 얘 가자 일단. 도망가는 것 봐라. 어디 도망가 이 짜식이. 같이 먹자. 어디 도망가냐. 이리 오거라. 왜 도망을 가니? 왜 도망가고 그래. 이리 와. 나랑 같이 놀자. 자, 길 줘봐. 아저씨 길 나나봐요. 아, 뭐 또 싫어. 안 좋아. 얘는 여기 있어야 되는데? 니네가 올라가고 절로 군대 갈 때 있어야 되는데? 저기로 보낼 군대가 이쪽에서 오자. 일로 들어와봐. 일로. 러시아는 73년이었나 그랬죠. 휴전기간 한 번만 체크하고 갑시다. 프랑스가 68년. 프랑스 다음번에 마무리 질 수 있으려나? 가능할 것도 같고 좀 아슬아슬할 것도 같은데. 지금 황제가 너 아닌데? 누구냐? 너냐? 얘인 것 같군요. 프랑스 아니네. 시칠리아구나. 그럼 다음번에 프랑스 칠 때 시칠리아 들어가고. 모집장교 사망. 육군 사기 좋은 거 받아서 5레벨로 굴리고. 와, 어우, 야, 진짜. 하지 마라. 그 아저씨 하지 마요. 뭐 하시는 거예요? 어이, 장판 까는 것 봐. 징그러. 달려라. 장군 좀 초과. 그러지 말자.
최소 핍 10핍. 최소 핍이 10핍. 2, 2, 5, 1, 10핍. 9, 10, 12핍. 그래. 그러지 말자, 우리. 그러는 거 아니다. 10에서 21핍인데 장군들 나오는 꼬라지가 정말 뭐 하는 거야? 러시아는 수도 어디로 갔지? 여기로 갔군요. 이쪽으로 군대 좀 배정해놓고. 아이, 너 선택이 안 돼 이렇게. 아이, 프랑스. 나중에 프랑스 제도 쳐야겠다. 그리고 아메리카 쪽에 군대 좀 늘려줘야 될 것 같은데. 해군. 너네 아메리카로 일단 가라. 에이, 반란군 나오기는. 귀찮게 시리. 아들아, 소화 똑바로 못하니. 얘 빚 좀 졌을 것 같은데? 수입이 마이너스던데 마지막으로 봤을 때. 우리 아들내미가 빚을 좀 졌나? 900원. 아이, 더 많은 빚을 지도록 하렴. 아직 모자르단다. 이게 뭐야? 일단 여기서 하나, 이쯤에서 하나, 반란. 내 땅에서 하나 났잖아. 그거 잡고, 저거 잡고. 아이, 소화할 수 있어요, 우리 아들은. <laughs> 소화할 수 있습니다. 꾀병입니다, 꾀병. 이놈들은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빚을 좀 져보렴. 더 많은 빚을 져봐, 더 많은 빚을. 이게 뭐야? 아, 이벤트 정말.
성직자 기부금 땡기고 땅 좀 뜯고. 힘 빠질라면 73년이니까 하나 더 때려야 돼. 이래도 안 빠지는데. 신놈 해체하려면은 황제랑 신놈 선제후국들의 모든 수도를 점거해야 됩니다. 점령하고 있어야 돼요. 선제후들 중에서 동맹국가인 나라는 상관없어요. 점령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참고로 동맹국가가 아닌 모든 선제후국가의 수도를 점령해야 돼요. 황제 포함해서. 제가 경제력으로 약점 잡겠다고 용쓰네. 아니, 아닙니다. 경제력으로 약점을 잡아 약점을 잡기는. 누가 아들내미 약점을 잡습니까? 근데 이건 왜 프랑스가 안 들어오지? 왜 아들내미 약점을 잡습니까? 난 그저 도와주고 싶을 뿐이지. 순수한 마음으로, 이 순수한 마음을 보십시오. 그냥 뭐 순수한 마음으로 이제 아들을 도와주고 싶을 뿐이지. 아니면 버벅거리지 마요. 변명하지 말고. 아이, 안 버벅거립니다. 아, 내가 언제 버벅거렸습니까? 안 버벅거리지. 잘못 들은 겁니다. 황제랑 전쟁하면 신농국가랑 전쟁 못하던데, 그러니까 동시에 전쟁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신놈 해체가 어렵죠. 동시에 전쟁하는 환경을 만들어야 돼요. 자, 돈은 뭐 얼마, 9,600원? 조금 아픈데? 노동자들의 환경을 개선해달래요. 그래요, 개선해주도록 하죠. 잠시 고운 마음씨로. 73년? 저 반란 잡았니? 일로 와봐, 일로. 아, 일로 와봐. 아이, 말을 들어라 이놈아. 일로 와봐.
아니요, 황제국의 수도만으로는 안 돼요. 선제국까지 다 먹어야 돼요. 선제국의 수도까지 다 점령해야 됩니다. 물론 이제 선제국들이 동맹이면 상관없어요. 동맹이나 종속국이면은. 병중 4개. 4개? 어? 아, 같은 종교는 없지. 도안은 뭐 좋고. 걔한테 좀 더 많은 요새를 몰아줘가지고 빚을 좀 지고. 아이는 빚 잘 지고 있는데. 여기 저거 군대 병영 불복종 전원 참수 가나요? <laughs> 전원 참수, 아예 윗대가리들만 자르면 돼요. 전원 참수하면 아깝죠. 전쟁터로 가서 죽어야지. 총알 아까워. 네, 그러면 해체할 수 있어요. 네, 오는 게 전부 다 그 선제오면 가능합니다. 휴전하자, 휴전하자. 전체 협상에서 할까? 전체 협상에서 하자. 외교력 안 쓰게. 외교력 아까워. <laughs> 그만님 인성이 너무 높아. 아니, 뭐가요? 아니, 왜 뭐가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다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이거 완전 합병하면 이거 귀찮아요. 얘네들 반란군 또 잡아야 돼서 한 군데다 몰아 넣은 다음에 그냥 꼭 빨아먹는 게 좋습니다. 육군개혁가가 또 죽어? 아, 왜 자꾸 죽일라 그래? 왜 자꾸 죽여? 그렇게 죽여대. 충원 속도 증가 좋지. 정책을 좀 많이 쓰고 그러니까 뭐 사? 좋은 거라도 좋은 거 좋은 거라도 업그레이드 굴려야겠는데. 근데 우리 왕님 죽으면은 후계자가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 병이다. 일단 쓰레기 장군 하나 버리자. 정리해고 한 명 하자. 공성 3짜리니까 봐주고. 너가 나가거라. 종교전쟁 때도 해체시킬 수 있어요. 다 들어오면. 그래서 종교전쟁에 해체시키기 제일 좋아요.
자, 프랑스 들어가는 게 68년이었나요? 그럼 68년 동안 먹을 나라 좀 봐보자. 아이고, 생각해보니까 인도 가야 되는데. 아유, 오래 사신다. 오래 사셔. 행복하지? 반란군 때려잡고. 아, 이벤트 하나 때문에. 러시아님 그만하시죠? 러시아님 개척 겁나 열심히 하시네. 러시아님 이제 돈 벌 데가 거의 없을 텐데. 교역 수입을 어디서 뽑아내고 있지 얘는 또? 어딘가 사마르칸트인가? 이송 중이야. 여기서 뽑아내고 있나 보네. 근데 유입이니까 그냥 열심히 바득바득 긁어 모아가지고 저기서 135 뽑는 거구만. 사마르칸트를 뺏으면 되겠네. 스와힐리나 모로코, 알제리 같은 걸로 아프리카 다 먹으면 열강 갈 수 있냐고요? 아니, 굳이 아프리카 다 안 먹어도 북아프리카만 다 먹어도 열강 갈걸요? 개발도가 높으면은 열강이니까 그냥 개발도 높이면 돼요. 무슨 나라든 상관없이. 모로코 뭐 알제리아 다 상관없이 그냥 개발도만 높으면 돼요. 아프리카 다 먹으면은 1등 열강이죠. 일단 시간을 좀 돌리자. 아, 그래. 아메리카를 좀 정리하고 있자. 저거 트위치에서 외국인분이 질문이 있다고 그러시는데 해야 되지? 저 정도 수준의 영어는 읽을 수 있지만 그 뒤에 나오는 질문을 이해할 자신이 없는데?
혁명가들, 농민. 군포 좀 아껴놔야겠고, 왕조 갈리면은 올려야 될 것 같으니. 오케이, 규율 좋은가? 인플루엔자는 행정력 안 쓰고 파워 박히고. 남아메리카 쪽도 가야죠. 그래서 얘를 가야 되는데 빨리. 애군에 좀 뽑긴 했는데 큰 의미는 없어 보이고. 아, 저 수도를 어떻게 먹으러 가지? 이 아래쪽 시야만 나오면 되는데.